고아에 관광객을 불러들이는 것은 성당뿐만이 아니다. 최근 전 세계적인 웰빙 붐으로 이곳 아유르베다 센터를 찾는 관광객들이 부쩍 늘었다. 길게는 보름 넘게 이곳에 머물며 아유르베다 치료를 받는다는데 치료는 크게 식이요법과 약초요법, 그리고 요가로 이루어진다. 한 요가 훈련장을 들러보았다.
Final set. Change your legs.
요가 선생의 지도에 따르는 참가자들의 모습이 사뭇 진지하다. 익숙하지 않은 자세에 다들 힘들어하면서도 현대의학이 발달한 서구의 그들이 이곳을 찾는 이유가 궁금해진다. 손님의 양해를 얻어 잠시 아유르베다 치료법을 엿보기로 했다. 짙은 향유 냄새가 온방 가득한 신비의 공간. 작은 동작 하나하나에도 의미가 있고 의식이 있는 것은 아유르베다의 5,000년의 숨결이 담겨있기 때문일 것이다. 900여 가지의 꽃과 약초에서 추출한 오일은 심신의 균형을 되찾게 해준다.